여름의 절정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뜨거운 태양 아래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바다와 축제가 어우러지는 곳, 바로 신송도 해변 축제입니다. 매년 여름 똑같은 휴가 패턴에 지치셨다면 이번엔 색다른 경험을 찾아보세요. 날마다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이 축제가 답이 될 겁니다. 신송도 해변 축제에 오지 않는다면 올해 여름은 단지 또 하나의 더운 계절로 지나갈 뿐입니다. 하지만 이 축제를 즐긴다면 이 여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추억으로 남게 될 겁니다. 팔월 십일부터 십오일까지 송도달빛공원에서 펼쳐지는 신송도 해변 축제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벤트로 가득 찬 완벽한 여름 경험을 선사합니다. 물놀이, 스포츠, 맛있는 먹거리, 그리고 저녁에는 화려한 불꽃놀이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예요. 해마다 수많은 방문객들이 찾는 신송도 해변 축제는 이제 지역을 넘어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여름 대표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 덕분에 가족, 친구, 연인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죠. 여러분도 이번 여름 신송도 해변 축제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문화, 그리고 즐거움을 모두 느낄 수 있는 이곳에서 새로운 여름을 시작하세요. 영상 아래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친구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올 여름 신송도 해변축제에서 만나요. 이 여름을 잊지 못할 추억으로 만들고 싶다면 신송도 해변축제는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할 이 축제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신송도에서 뵙겠습니다.